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어, 삼국과 가야의 대교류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국과 가야는 중국 그리고 서역과도 문화 교류를 많이 했습니다. 삼국은 중국과 활발하게 교류했는데요. 중국으로부터 유교, 불교, 한자 등을 수행해서 삼국 문화를 발전시킵니다. 고구려는 주로 북중국의 나라들과 교류했는데요. 왕산악이 중국 악기를 개조해서 거문고를 만들었습니다. 중국 수당의 궁중연회에서는 고구려 음악 무용으로 흥을 돋우기도 했습니다. 서로 교류했다는 이야기가 되겠지요. 백제는 중국 동진과 남조와 교류합니다. 그래서 동진과 남조 계통의 유물이 백제 지역에서 많이 발견되고 있지요. 신라는 한쪽에 치우쳐 있지요. 이러한 지리적 한계로 고구려 백제를 통해서 중국 문화를 받아들이다가 한강 유역을 차지한 후 중국과 직접 교류합니다. 자, 이것이 백제 청자 항아리인데 중국 동진 청자 항아리와 비슷하지요. 삼국은 서역과도 교류합니다. 그 증거로는 고구려 고분벽화에 서역 인물이 등장합니다. 어, 고구려 각조청의 씨름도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서역의 궁전벽화, 즉 우즈베키스탄 사마르칸트 아프라시아브 궁전벽화에 고구려 사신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발견되었습니다. 오늘날과 같이 영상통화가 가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직접 서로 만나서 봤다는 이야기죠. 즉 서로 교류했기 때문에 가능했을 것입니다. 신라도 서역과 교류했습니다. 신라 고분에서 유리그릇, 금제 장식 보검, 상감 유리구슬, 뿔 모양의 잔이 발견됐는데 이것은 서역의 것과 비슷합니다. 가야도 바다를 통해 중국 북방 초원지대 민족과 교류하면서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가야의 무덤에서 중국과 유라시아 계통 유물들이 많이 출토됐습니다.
이것이 우즈베키스탄 사마르칸트의 아프라시아브 궁전벽화입니다. 여기 오른쪽에 두 사람이 고구려 사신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여기 고구려 각저청의 씨름도에 서역인이 보이고 있네요. 삼국은 일본과 교류하며 문화를 전파했습니다. 백제가 일본과 가장 활발하게 교류했습니다. 백제 성왕 때 노리사치계가 불교를 전해줬고요. 또 오경박사, 의역박사, 화가와 공예기술자 등이 일본에 건너가 활약을 했습니다. 아지키야 왕인은 일본의 한문, 논어, 천자문을 전해주었습니다. 고구려 승려혜자는 일본 쇼토쿠 태자의 스승이 되었고요. 담징은 종이와 먹의 제조 방법을 전파했습니다. 일본의 다카마스 고분벽화, 이것은 고구려 수산리 고분벽화와 비슷합니다. 고구려 영향을 받은 것이겠지요. 신라는 배 만드는 기술과 뚝 쌓는 기술을 전해 주었습니다. 가야는 일본에 철을 수출했고 철로 만든 갑옷을 전파했으며 가야 토기는 일본 토기인 뭐 스에키죠. 스에키의 바탕이 되었습니다. 가야 토기는 스에키의 바탕이 됐다. 자, 이게 고구려 수산리 고분벽화이고 이것이 일본 다카마스 고분벽화입니다. 좀 비슷하지요? 이 가야 토기가 일본 스에키의 바탕이 되었습니다. 삼국의 금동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은 일본의 고려사 목조 미륵보살 반가사유상과 비슷합니다. 고구려는 불교, 회화, 종이, 붓, 백제는 유학, 불교, 회화, 천문역법, 신라는 조선술, 축제술, 가야는 토기 제작 기술을 일본에 전해주었고요. 일본에 전해진 삼국과 가야 문화는 일본 고대 문화 아스카 문화 성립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국 가야는 중국 서역과 일본과 교류합니다. 중국으로부터 유교, 불교, 한자, 과학기술을 받아들여서 삼국 문화를 발전시킵니다. 고구려 왕산악이 중국악기 개조해서 거문고를 만들었습니다. 수나라, 당나라 궁중연회에서 고구려 음악 무용으로 흥을 돋우었습니다. 고구려 고분벽화에 서역 인물이 등장하고 서역의 궁전벽화, 즉 우즈베키스탄 사마르칸드 아프라시아브 궁전벽화에 고구려 사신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발견되었습니다.
신라 고분에서 유리그릇, 금제 장식보검, 상감 유리구슬, 뿔 모양의 잔이 발견됐는데 이것은 서역의 것과 비슷합니다. 이로부터 신라도 서역과 교류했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삼국은 일본과 교류하며 일본의 문화를 전파하였습니다. 고구려는 불교회화, 종이붓, 백제는 유학, 불교회화, 천문역법, 신라는 조선술, 축지술, 가야는 토기 제작 기술을 일본에 전해 주었습니다. 일본에 전해진 삼국과 가야 문화는 일본 고대문화 아스카 문화 성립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